정말 기본에 충실한 그런 주인 세대인 것 같아요. 어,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또 하는 말 있죠. 마음에 들면 중개사 네가 사. 제가 돈이 없으니까 이러고 있죠. 제가 뭐 살 돈이 있으면 저도 오늘 두세 채 살 거예요. 아직 돈이 없어요. 안녕하십니까, 하스타입니다. 벌써 반팔 입을 계절입니다. 너무 더워, 너무 더워. 제가 조금 뚱뚱해서 그런 것도 있겠죠. 열심히 살 빼고 있습니다. 오늘 나온 것은 대구 남구 대명동입니다. 대명동 중에도 일 호선 교대역 역세권 매물을 소개시켜 드릴게요. 건물을 소개시켜 드리기에 앞서 요즘 손님분들께서 오시면 제일 많이 찾으시는 게 십오억에서 이십억대, 십오억 크게 넘지 않는 엘리베이터 설치대 매물 많이 찾으시고요. 주인세대 단독 구성, 그리고 세 잘 나가는 역세권 매물 많이 찾으십니다. 오늘 딱 그런 매물 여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한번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위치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구 남구 대명동 이공일사 다시 일팔사, 번지 참 길죠? 이천십사 다시 백팔십사 번지입니다. 지도 보시면 단번에 보입니다. 일 호선 교대역 보이죠? 일 호선 교대역까지 이백구십팔 미터, 도보로 딱 오 분 하면 도착이 되는 거리고요. 이 일 호선 교대역에서 일 호선 반월당역까지 지하철 오 분, 여기서 교대역까지 걸어가는 시간 오 분, 그러면 합의 십 분, 지하철 진출입구 올라가는 시간까지 약 십오 분 정도 하면은 충분히 대구 시내 중심지까지 도착이 되는 위치예요. 그 말은 즉 뭐다? 이 주변에 임대 수요하고 시내 출퇴근하는 임대 수요 골고루 받을 수 있는 건물이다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주인세대 보러 오시면 대부분 판상형 구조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맞아요. 한국 사람들 판상형 구조 되게 좋아합니다. 타워형 구조, 뭐 복층 구조, 구조가 많이 들어있지만 탁탁탁탁 바둑판처럼 펼쳐져 있는 이 판상형 구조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이 건물 판상형 구조의 표본 최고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주인세대 보시면 야, 정말 기본에 충실하다 이런 느낌 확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차근차근 차근 지금 일 층부터 해서 이제 주인세대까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전면 나쁘지 않다, 그죠? 되게 놀라운 사실이 이 대지 평수가 지금 현재 오십일 점 오 평이에요. 어? 땅 작다고 <laughs> 끄지 마세요. 설명 계속 들으셔야 돼요. 오십일 점 오 평인데 여기 대지 용도 자체가 근린상업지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땅 같은 경우는 건폐율이 칠십칠 점 팔사 퍼센트로 건물이 지어 올려졌어요. 바닥 면적이 크죠? 대지 평수 오십 평대지만 바닥 면적 큽니다. 그리고 요 옆에 보면 삼 미터 자도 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지 지분이 대략 육 점 사육 제곱미터, 약 이 평 정도 있어요. 자, 도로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접한 도로는 현재 실제 폭으로 보면은 육 미터 정도 되는데 법정으로는 한 대략 오 미터, 사 점 오 미터 정도 됩니다. 하지만 육 미터 도로폭 확보가 되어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옆쪽으로 자도 삼 미터 접하고 있습니다. 북쪽 오 미터, 서쪽 삼 미터. 북도로지만 이 건물의 경우 상업지역이라서 일조권 사선 제한을 따로 받지 않아요. 북도로라서 좋기도 하지만 원래 땅이 일조권 사선 제한을 받지 않는 쓰임새가 참 괜찮은 토지입니다. 주차의 경우는 현재 여섯 대 주차가 가능하고요. 주차 차단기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바닥에는 보록고로 블록으로 바닥 시공이 되어 있고, 외관은 전체적으로 밝은 색상의 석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간판 많이 보셨죠? 임대건이고 매매건이고 건물 자체가 이제 대건팰리스라면 대구에서는 거의 브랜드화가 되었어요. 그래서 대건팰리스 그러면 일단은 임차인들한테는 되게 예쁜 방, 옵션 좋은 방 이렇게 각인이 되어 있고, 저희가 매매를 하는 입장에서는 아, 정말 건물 튼튼하게 기초부터 차근차근 잘 지었다, 사후 에이에스 확실하다, 정말 큰 업체다, 이런 인식이 딱 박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브랜드화가 되어 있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이 천장에도 보면 브랜드가 새겨져 있어요. 공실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전체적으로 주차장 이렇게 한번 둘러보고, 이 블럭이 정말 반영구적으로 쓰기에는 참 좋아요. 물 배출도 잘 되고 잘 더럽혀지지도 않고 관리하기가 참 용이합니다. 까지는 일도 거의 없고요. 에어컨 실내기는 이렇게 천장에 매립이 되어 있고, 요 등 하나하나도 전부 다 엘이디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건물을 지을 때 얼마나 정성을 들이시는지 스토퍼 뒤에도 이렇게 벽에 부딪히지 말라고 경계를 다 만들어 두었어요. 이 건물의 가구수는 열한 가구입니다. 빠르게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주인세대 빼고는 모두 임대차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이렇게 제일종 근린생활시설 사무소로 임대차가 완료되어 있습니다.
비밀번호 열었습니다.
어, 여기도 불이 들어와요. <laughs> 무인 택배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무인 택배함 한창 설치 많이 됐는데 요새는 또 되게 오랜만에 봅니다. 뒤쪽에 이렇게 창고가 설치되어 있고, 입구부터 층고가 정말 높게 만들어져 있어요. 공동현관에 씨씨티비 여덟 개 채널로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 층까지만 한번 엘리베이터 타고 가볼게요. 엘리베이터는 팔 인승으로 티센크루프 제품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층하고 삼 층은 가구 배열이 모두 동일해요. 전부 원룸입니다. 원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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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룸.
이 층하고 삼 층은 건축물 대장상 지금 현재 오피스텔로 허가가 되어 있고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취득세 부분에서 조금 차이가 있다는 점 미리 말씀을 드리겠고요. 삼 층에도 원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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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룸. 그리고 이 건물의 경우 칭찬을 드릴 만한 점이 하나 더 있어요. 지금 현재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사 층에 포룸 하나 있거든요. 거기까지 싹 다 했을 때 주인 세대 빼고 열 가구 중에 전세 가구는 포룸 딱 한 가구뿐입니다. 나머지 모두 월세 임대차가 되어 있어요. 월세 임대차가 되어 있다는 것은 즉 보증금 내줄 부담이 적고 수익이 많이 나오죠. 그래서 임대 운영하시기에 금전적으로 보증금 부담이 크게 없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사 층에는 포룸이 구성이 되어 있고 또 애기가 같이 사나 봐요. 이렇게 포룸이면서 구조가, 구조 크기가 큼직큼직 괜찮은 집들은 이렇게 가정생활 하신 분들이 임차해서 사시기도 합니다. 요 호실은 현재 전세로 임대차 되어 있어요. 사 층은 이렇게 주인세대 단독 구성이 되어 있고 옥상은 따로 출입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인세대 보시면 야, 좋다 하실 거예요.
이 층, 삼 층, 사 층 오면서 어, 살짝 간과했던 부분이 있는데 이 층, 삼 층, 사 층 바닥 면적이 백삼십이 점 칠사 제곱미터입니다. 대략 한 사십 평 정도 되죠. 평수로 됐을 때 사십 평 정도 되는데, 제가 영상 초반부에 말씀드린 것처럼 건폐율 자체가 높기 때문에 층당 바닥 면적이 대략 사십 평 정도 돼요. 그러면 원룸 네 가구 구성되었을 때 구조 크기 안 봐도 괜찮겠죠? 구조 크기 괜찮아요. 그리고 원룸에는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가스레인지, 인터넷 유선, 티비, 와이파이까지 모두 풀옵션 갖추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주인세대 한번 살펴볼게요. 오십 평대 건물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주인세대 구조가 이만큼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제일 먼저 짚고 갈 게 방, 거실, 방, 정남향으로 쓰리베이 구조 만들어져 있고 정말 판상형의 표준을 보여주는 건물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방에 설치되어 있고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 요 남쪽에도 앞에 건물은 있지만 크게 맞닥뜨려서 가려있진 않아요. 거실 한켠에 이 다용도실 비스무리한 요 창고 공간 참 활용도가 높을 것 같아요. 붙박이 장까지 모두 짜놓아서 수납이 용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전체적으로 보면 그냥 크게 기교 부리지 않고 크게 못 부리지 않고 정말 기본에 충실한 그런 주인 세대인 것 같아요. 어, 너무 마음에 듭니다. 그러면 또 하는 말 있죠. 마음에 들면 중개사 네가 사. 제가 돈이 없으니까 이러고 있죠. 제가 뭐 살 돈이 있으면 저도 오늘 두세 채 살 거예요. 아직 돈이 없어요.
그냥 평시민입니다. 여기는 안방이고요. 안방도 그냥 깔끔해요. 전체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이렇게 있고, 뭐 뭘 썼습니다, 무슨 칼라입니다 이럴 필요가 없이 그냥 기본적인 거를 되게 충실하게 잘 맞춰놓은 구조 좋은 그런 주인 세대입니다. 공동욕실, 이렇게 샤워부스 칸막이, 뭐 반대편으로 샴푸하고 놓을 수 있는 이런 벽면 수납장까지 있고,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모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한 가지 딱 아쉬운 게 에어컨 여기 한 대만 더 있었으면 좋겠는데 요게 하나가 없네요. 어디든 참 완벽한 집은 없습니다. 어? 요거 한번 볼까요? 주인분께서 이런 걸 적어놨어요. 뭐 이게 다 읽기도 많은데 뭐 옵션하고 이 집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되게 꼼꼼하신 성격인 것 같아요. 이런 거 다 적어놨어요. 움직임. 주방에는 이렇게 비스코프, 양문형 냉장고 육백 리터짜리 수납장, 식기세척기, 인덕션까지 삼성, 삼성, 삼성. 뭐 요즘 기본 다 삼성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삼성, 엘지 뭐 위니아 이런 거 들어있는 집도 많아요. 세트로 맞춰놓으면 깔끔하게 참 좋네요. 이 주방에 보면 상부장 아래 이렇게 등이 있어요. 간접등인데, 야, 이거 처음 보는데 나름 느낌 괜찮아. 되게 이쁘네요. 이렇게 해놓으니까. 주인세대 내부 보여드리면서 건물의 상세 내용 보여드렸고요. 지금 현재 매매금액 십칠억 원에서 절충 및 금액 협의 가능합니다. 엘리베이터 있고 매매가 십오억에서 이십억대 매물 많이들 찾으십니다. 그리고 위치 좋습니다. 주인세대 구조 이만큼 판상형으로 잘 나옵니다. 기본에 충실한 쓰리베이 주인세대까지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증금 많지 않아서 운영하시기에 크게 불편함이 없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에 대하여 궁금하신 점 편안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하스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엘리베이터 호출 버튼 이런 것도 있어요. 육아수동하고. 오, 엘리베이터가 진짜 도착을 했네요. 다음에 또 만나요.